사이를 흐르는 강이 동진강입니다. 또 홍수가 나게 되면 바로 담수를 갖다가 합니다. 일반 땅이 생겨서 이 바닷물을 막아주는 역할 이외에도 홍수가 났을 때 물의 양을 조절하는 역할이 바로 신시도와 가력도 배수 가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은 약 오백 년에서 천 년의 빈도, 그럼 오백 년, 천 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예측까지 모두 넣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모든 기술이 우리의 기술입니다. 다만 배수 가문의 유아공만 네덜란드에서 수입해 온 거고요. 모든 기술이 우리 거기 때문에 현재는 이러한 기술들을 수출을 하고 있다라고 선생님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이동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앞날 예측하는 걸 참 즐겨하잖아요. 그래서 새해가 되면 토정비결을 보죠. 그것처럼 옛날에도 이 풍수라든지 모든 기운을 점치는 책들이 있죠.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형식으로 된다라고 하는데 시작은 언제인지 모르죠. 저런 것은 누가 만들었는지 알게 되면 반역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정감록에는 어떤 표현이 있냐면 이렇게 고군산 군도물이 삼백 리 밖으로 물러나면 이곳이 천년 독이 된다는 표현이 있어요. 고구려의 수도는 평양이었죠. 고려의 수도는 개경이었고요. 조선의 수도는 지금의 서울인 한양이었습니다. 아래로 아래로 내려오고 있죠. 그 다음에 북한이 도발을 했을 때도 우리는 수도를 남쪽으로 이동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세웠었잖아요. 그것처럼 아마도 수도가 아래로 내려오게 된다면 새롭게 생긴 이 새만금의 땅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되면 그 미래의 사람들은 정감록의 예언이 맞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보십시오. 자, 내려오시면서 들어주세요. 그러면 이 새만금 땅이 사백구 제곱킬로미터라는데 도대체 이 크기가 어느 정도가 될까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제곱킬로미터 이런 어떤 서양식 단위보다는 평이 좀 더 쉽기는 하시죠. 그래서 약 일억 이천만 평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남한 인구를 사천만 명을 보면 일인당 세 평의 땅이 생긴 거고요. 현재 남한의 인구 오천만 했을 때는 약 이 점 사 평의 땅이 생긴 겁니다. 내가 죽어서 보름짜리 하나만큼이 생긴 게 되겠죠. 자, 그리고 그것을 세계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하면 각각의 여의도의 백사십 배가 되고요. 서울의 삼분의 이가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크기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보아봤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마도 가력도에 가셔서 이 배수관문을 그냥 내려다보는 모습밖에 못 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배수관문 한 짝, 문 한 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배수관문의 가로 폭이 삼십 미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 한 층의 높이가 삼 미터죠. 그렇다면 십 층을 옆으로 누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배수 관문의 높이가 십오 미터. 그러면 아파트 벌써 오 층이라는 걸 생각하시겠죠. 한 층당 삼, 삼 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그 다음에 이 배수관문 한 짝의 무게가 사백팔십사 톤입니다. 네, 사백팔십사 톤은요, 쌀 팔십 킬로그램을 약 육천오십 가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배수관문 하나의 가격이 얼마일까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추측해보시겠어요? 배수관문 하나의 가격이 얼마일까요? 더 큽니다. 훨씬 작고요. 백억의 두 배, 이백억입니다. 문 한 짝이 이백억이에요. 네, 가격도 이게 여덟 쌍이 있어요. 그러면 열여섯 쌍이 있는 거죠. 이백 곱하기 열여섯 쌍으로 돈이 나오게 되겠죠. 우리 이 배수관문의 문이 하나 열리는데 걸리는 시간은 바로 사십오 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배수관문이요. 이 여러분이 이따가 다시 방조제 높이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해수면에서 이 방조제 높이까지는 평균 십일 미터인데요. 여기 간척을 가다 보면 바다의 평균 수심은 삼십육 미터입니다. 그리고 가장 깊은 곳이 오십사 미터예요. 그러니까 이 방조제 폭이 그렇다, 어, 길이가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방조제 폭이요. 우리가 걸어가 있다가 차 타고 가실 방조제 폭은 평균 이백구십이 미터입니다. 그리고 가장 넓은 곳은 약 오백삼십오 미터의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한번 이 배수 관문을 열어볼까 합니다. 한번 잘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사십오 분이 지나면 문이 완벽하게 열리게 돼요.
보셨죠? 곧 여러분이 가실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잠시 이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신시도에 한번 서보겠습니다. 신시도 배수 관문입니다. 신시도에는 이렇게 열 쌍의 배수 관문이 있고요. 여기는 풍선문이라고 해요. 이 풍선문은 배가 지나갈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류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동시킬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가면 여기가 바로 신시도의 상상센터가 됩니다. 왜 상상센터인지 아시겠죠? 바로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에서 삼삼에 딱 왔습니다. 그래서 이 상상센터의 높이도 삼십삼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기를 한번 눌러보면 화면에 뜨게 될 거예요. 그래서 물이 넘칠 때, 비가 왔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제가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잘 보고 잘 잘합니다만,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까 배수관문에 관한 이야기를 비롯해서 실제 홍수가 났을 때 물이 이동하는 걸 이 화면으로 보여주게 되는데요. 얘가 오늘 잘 보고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오백 년 이상을 내다보고 이것을 갖다가 설계를 한 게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이 옆에 있다고 한 것이
우린 이거 아닌데 따라오려고 나도 그냥 왔어.
그러니까 우리만 따라다니는 가면 응.
나도 그냥 왔어.
우리 세 번 있는 것 같아.
<laughs> 어차피 저는 자주 왔거든요. 근데 이게 가이드는 처음이라.
어, 예, 예.
이 방조제에 들어간 흙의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시겠어요? 아, 혹시 들으셨어요? 이 방조제에 들어간 흙의 양은 경부선 사 차선을 십삼 미터 높이로 쌓을 수 있는 양이 됩니다. 그리고 그 흙도는 모두 이 바다에 있는 것들과 이곳에 있는 산들에 있어서 흙을, 돌들을 캐서 한 것이 되겠습니다. 외부에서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이동을 하겠습니다.
음, 영상 보러 왔구나.
네, 둥글게 보서 보십시오. 자, 여기가 바로 미래 도시가 되는데요. 선생님들이 서 계신 곳이 눈에 반짝 불러올 겁니다. 이쪽입니다. 여기에 지금 선생님들이 계신 거예요. 여기가 새만금 홍보관이 되고요. 새만금 홍보관에서 가력도 지나서 신시도 지나서 양의도 지나서 이 기흥항까지, 군산까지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새 저희가 지금 새만금 신항만과 고속도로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 새만금 신항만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새롭게 항만이 들어서는 곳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 새롭게 동과 서를 연결하는 고속도로라든지 철도, 자, 녹색 철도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파란 것이 바로 간선교통축입니다.
지금 동서 이축이랑 보상 해봤잖아요.
동서남북을 연결해 주는데 이 간선교통축이 완성이 되면 새만금 지역 내를 이십 분이면 어디든지 다닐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어요. 응. 아니, 저 전주 동서라는 거 하고 있어요. 동서 아래 공항 쪽도 했고요. 도로 쪽.
그 다음에 요새 많이 나오는 얘기가 새만금 공항이 되겠죠.
네.
새만금 공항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군산 공항이 있죠. 군인, 미군들이 사용하는 그곳이, 그곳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군산 지역에 아마 들어설 거라고 합니다.
네.
이것이 들어설 거라는 가능성은 새만금에서 이천이십삼 년 제이십오 회 잼버리가 열린다고 했죠.
네. 근데 이쪽으로 안 들어와요. 김제 쪽 배후 지역으로 들어가지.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이전에 아마 완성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이 새만금 국제공항은 이 전북의 새로운 경제적인 도약을 이루는 또 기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예 민재무지개. 저기지.
자, 이제는 제가요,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관광단지가 바로 부안입니다. 여기가 부안이 관광단지요. 자, 여기가 관광단지고요. 그 다음에 국제협력용지, 김제가 농업단지 쪽이 되겠지요.
여기가 핵심.
그 다음에 여기가 군산 산업단지. 아까 이 세 곳의 서해안을 메꿔서 생긴 곳이 새만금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사백구 제곱킬로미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는 그냥 물로 놔둬요.
그러면 이 미래 도시가 어떻게 될지 내가 모든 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응.
굉장히 화려하죠? 네, 우리가 볼 수 없는 이 화려함 속에는 사실 굉장히 아픈 기억도 있습니다. 아까 숫자 삼을 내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새만금, 이 김제와 부안과 군산의 그 아픈 과거의 모습을 보여주는 세 개의 소설이 있어요. 바로 군산에는 채만식 선생님의 상류라는 시가 소설이 있어서 일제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김제는 아리랑이 있죠.
음,
조용히 선생님의 아리랑이 있어서 동학혁명부터 우리가 해방되기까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우리 부안에는 혹시 옛날에 뚱방각하라는 티비 드라마 보셨습니까? 신신애 씨가 나오기도 하고 연분희 씨 나왔던 바로 최기인 선생님의 뚱방각하가 있어서 이 새만금이 있을 때 이곳의 땅들이 다들 외분들이 사갔겠죠. 그리고 돈을 엄청 벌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때 나온 자가용이 그랜저지요. 바로 천구백구십 년 전후에 나온 그랜저. 그래서 모든 분들이 그랜저 타고 곰자랑 가는 그런 모습까지 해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산에 연결되는 소설까지 제가 한번 제목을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이쪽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가 달려야 할 길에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옷을 입고 겉모습은 보여줄 수 있지만 속살을 드러낸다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궁금하진 않.
그 속살을 갖다가 이렇게 한번 저희가 모두 함께 해서 만들어봅니다. 저희가 달려가는 새만금 이 킬로미터 이렇게 바닷속에 어떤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허락을 하시면 제가 십 초만 잠깐 다른 얘기해도 될까요? 네, 잠시만 들어주시겠어요? 자, 저는 새만금에 가서 반대론자도 아니고요, 찬성론자도 아닙니다. 하지만 벌써 이십 년이 훨씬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새만금의 기술과 자연이 상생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모든 문명 이전에는 저와 같은 여러분들 같은 우리 그야말로 소수, 소수 우리 서민들이 있어서 모든 게 이루어지잖아요. 이 새만금 때문에 우리 한국, 우리 서해안, 한국에 가면은 이 전통 고래입니다. 우리나라에. 그래서 사람이 웃는 모습이 닮았다고 그래요.
그래?
실제 일 점 오 미터 정도에서 일 점 구 미터 정도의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 상괭이가 계속해서 사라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러한 우리의 전통적인 토종 고래, 상괭이가 돌아오는 것은 아마 우리와 또 여러분들이 같이 조금씩 이렇게 새만금의 명과 암을 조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저희가 마쳤고요. 일 층에 내려가시면 화장실 있고 여기 이 층에는 지키고 화장실 있습니다. 화장실 한번 들렸다가 두 시 삼십 분에 탑승을, 아이고, 열한 시 삼십 분에 탑승을 해서 열한 시 사십 분 출발.
열한 시 사십 분. 열한 시 사십 분.
저희가 이제 그렇게 조정을 했는데, 아, 그러면 인수를 자를게요. 왜냐면 저희가 열한 시 삼십 분에 조금 더